저는 엄마를 시골 요양원에 보냈습니다. 한 달에 80만 원짜리. 1년간 전화도 거의 안 했어요. 그런데 1년 후 강남역에서 만난 엄마는 벤츠를 타고 나타났습니다. 엄마, 이게 무슨... 타라. 갈 데가 있어. 엄마는 요양원 원장이 됐고 제 앞에 통장을 내밀었어요. 이게 다 내 거야. 잔액 5억 2천만 원. 엄마, 이게... 엄마는 600억 상당의 부동산 거부였어요. 하지만 엄마는 널 시험했어. 내가 나를 어떻게 대하는지. 1년간 낡은 요양원에서 엄마는 저를 지켜봤던 겁니다. 엄마가 딸에게 준 건 돈이 아니라 인생의 교훈이었습니다. 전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채널에서 요양원 엄마 검색해 주세요.